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오월단체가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를 고소했습니다. 지난주 광주에서 5.18 당시 북한 간첩이 시민군에게 총을 쐈다는 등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는 이유인데요. 5.18 특별법 첫 처벌 사례가 될지 주목됩니다. 김혜린 기자입니다.
1980년 5월 계엄군의 집단 발포로 시민 다수가 숨지거나 다친 광주역 광장. 지난주 이곳에선 전광훈 목사는 5.18 폄훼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5.18 당시 헬기 사격은 없었다. 5.18 헌법 전문 수록을 반대하는 것이 광주 시민의 민심이라고 말했습니다.
시민군이 공수부대를 향하여 앞으로 달라붙을 때 뒤에서 사살했다는 거예요. 자기 편을 자기들이.
That they shoot their own side.
누가? 북한의 고정간첩 세력이.
사죄를 요구했던 5.18 부상자회 등 단체 세 곳은 전광훈 목사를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허위사실 유포를 금지하고 있는 5.18 민주화운동 특별법을 위반했다는 겁니다.
아주 엄단해야 되고 앞으로는 어느 누구도 5.18에서 예고가고 이런 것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허위사실 유포를 금지한 5.18 특별법이 시행된 건 지난 2021년 1월. 북한군 개입설을 주장하다 올해 초 대법원에서 실형이 확정된 지만원 씨는 특별법 시행 전인 2015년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됐습니다. 5.18 특별법에 따라 처벌된 사례는 아직 한 건도 없습니다.
마땅히 처벌해야 되겠지만 그 법조항에 따라서 자칫 교묘하게 빠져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 작자의 지금 하는 행태를 보면 기고만장할 거예요.
특별법 시행 직후 광주경찰청이 광주시의 수사 의뢰를 받아 5.18을 왜곡 폄훼하는 인터넷 게시글을 올린 11명에 대해 특별법을 적용해 검찰에 넘겼지만 2년 넘도록 검찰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KBS 뉴스 김혜린입니다.
홍콩 인권변호사 초우항텅이 올해 광주인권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초우항텅은 1989년 천안문 사건 희생자 추모 촛불 집회를 주최하며 홍콩 민주주의 투쟁을 이어온 활동을 인정받았습니다. 특별상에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교육을 통해 이란의 민주주의와 인권 신장을 위해 헌신해온 이란 교사노동조합위원회가 선정됐습니다. 5.18 기념재단은 오는 18일 저녁 7시 5.18 민주광장에서 시상식을 열 예정입니다. 광주 신세계 백화점 신축 확장안에 대해 광주시 도시계획위원회가 조건부 승인을 해주면서 몇 가지 이행사항을 요구했는데요. 신세계가 상당 부분 해법을 찾았지만 인근 금호월드 상인들과의 상생 방안 마련은 좀처럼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광주 신세계의 백화점 신축 확장안을 담은 지구단위 계획에 대해 조건부 동의를 결정했던 광주시 도시계획위원회, 현 백화점 옆 이마트 주변 광주시 소유도로를 사업부지에 포함시키는 데 동의하는 조건으로 모두 9가지 사항에 대한 이행을 요구했습니다. 한 달 넘게 후속 조치 방안을 고민해온 신세계가 해결책의 밑그림을 마련했습니다. 가장 큰 쟁점은 보행로 단절 문제 해소 방안. 시 소유 도로 위에 백화점 건물이 들어설 경우 시민들의 통행로가 가로막히는데 광주 신세계는 새로 지을 백화점 2층 또는 3층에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공보행통로를 만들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새 백화점 건물을 가로지르는 보행로를 만들어 영업시간과 무관하게 24시간 시민들이 지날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 광천사거리 지하차도 건설 후 기부채납 등 다른 조건 사항들은 도시계획이 요구를 그대로 따르기로 했는데 금호월드와의 상생 방안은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신세계와 금호월드는 각자 상대방이 먼저 상생안을 제시해야 한다며 맞서고 있습니다.
협의 가능한 상생안을 그동안 충분히 이 사업을 진행해왔던 광주 신세계가 먼저 제안을 하고 이에 따라 금호월드도 검토해서 추진할 수 있는 안이 나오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신세계는 이르면 다음 주쯤 금호월드와의 상생안이 빠진 조치계획서를 광주시에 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게 적정하다고 판단되면 신세계 측에서 지구단위계획 위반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우리 시는 관계기관 협의 및 주민 의견 청취를 거치고.
이런 가운데 소상공인들과 시민사회단체 등은 내일 공개회의를 열고 광주에서 잇따라 추진되는 백화점 신축 확장과 복합 쇼핑몰 입점 사업에 대한 의견을 낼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
광주시 상수도사업본부의 전문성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박미정 광주시 의원은 어제 시정질의에서 상수도 업무가 갈수록 전문화되는 추세인데 사업본부 근속기간은 서기관 8개월, 사무관 1년 6개월, 6급 이하 1년 10개월 등으로 짧다고 지적했습니다. 박 의원은 지난 2월 덕남정수장 단수사고와 같은 일이 재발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전문성 강화 대책이 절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구례군 지리산 자락의 골프장 예정 부지에서 대규모 산림벌채가 이루어졌다는 보도 전해드렸죠. 마을 주민들이 진상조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감사원의 공익감사도 청구했습니다. 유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주까지 무단 벌목이 이루어진 산 중턱입니다. 환경부가 고시한 생태자연도 1등급이 포함된 필지입니다. 골프장 조성 예정지에서 이 같은 무단 벌목이 이루어진 건 수만 제곱미터로 추정됩니다.
앞서 허가를 받아 벌채가 완료된 면적만 21만 제곱미터. 모든 필지가 생태자연도 1등급을 포함하고 있고 일부 필지는 전구역이 1등급입니다. 주민들은 보존을 우선해야 하는 산림이 어떻게 대규모 벌채 허가가 났는지 불법 산림훼손에 대한 진상조사와 함께 골프장 사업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대규모 산림 훼손을 가능케 한 구례군과 골프장을 추진하려는 업자 사이에 편법 특혜와 부정적 업무 처리, 유착 비리가 있었는지에 대해 전라남도가 특별 감찰할 것을 촉구합니다.
주민들은 구례군이 벌채 허가 뒤 골프장 조성 협약을 하고 군민의 날 행사에서 골프장 찬성 현수막을 들도록 관변단체를 동원하는 등 여론몰이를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전남도 감찰 요구와는 별개로 감사원에 공익감사도 청구했습니다.
근데 실제 이 업무 협약을 맺는 과정에서 구례군은 어떠한 역할을 했으며 또 군수가 어느 정도 깊이 개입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제대로 밝혀달라고 감사 요청을 했고요.
한편 골프장 찬성 주민들도 전남도청을 찾아 기자회견을 열고 전남에 골프장 41개가 있지만 유독 구례에만 없다며 골프장 건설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주민 숙원 사업이라고 맞섰습니다. KBS 뉴스 유승용입니다.
지난달 이상 저온 현상으로 나주 배 농가들이 냉해를 입어 나주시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나주시는 지난달 8일과 9일 최저기온이 영하 2, 3도까지 떨어지면서 인공수분을 한 배나무에 착과 불량 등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나주시는 지난달 21일부터 냉해 농가에 대한 정밀조사를 하고 있다며 피해 복구 계획을 확정해 오는 12일까지 전라남도에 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시가 올해 처음 도입한 농민수당 지급 신청이 곧 시작됩니다. 광주시는 오는 15일부터 7월 14일까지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서 농민공익수당 지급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1년 이상 광주에 거주하며 지난해 농업 기본형 직불금을 받은 농민이며 광주에서는 올해 8천여 농가가 연간 60만 원의 수당을 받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영암군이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으로 F1 경주장 레이싱 체험권을 제공합니다. 이 체험권은 F1 경주장에서 전문 레이서가 운전하는 차량에 탑승해 경기장을 주행하는 것으로 영암군에 10만 원을 기부하면 답례품의 하나로 서킷 체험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영암군은 이에 앞서 지난 3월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로 영암군 씨름단 천하장사와의 점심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고흥군과 고흥교육지원청이 농어촌 폐교를 활용하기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고흥군과 교육지원청은 폐교 활용 업무 협약을 맺어 농어촌 학생 수 감소로 발생하는 폐교를 귀농 귀촌 청년을 정착시키는 데 활용하고 소규모 학교를 다니는 학생을 위한 통학 편의를 지원하는 등 작은 학교 활성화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여수 거북선 축제를 앞두고 화재 발생 상황에 대비한 종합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여수 소방서와 해경, 경찰 등 14개 기관은 어제 여수 이순신 광장에서 거북선 축제 중 방화로 인한 화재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하고 화재 진압과 인명구조 훈련을 벌였습니다. 여수 거북선 축제는 내일부터 7일까지 여수 세계박람회장 일대에서 열리며 통제영 길놀이 행사 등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남도의 대표 음식인 숙성 홍어를 활용한 영산포 홍어축제가 오는 5일부터 이틀간 열립니다. 코로나19 여파로 3년 만에 열리는 이번 축제는 홍어 요리교실과 홍어 썰기 대회 등 관광객들과 함께하는 다채로운 체험 행사를 중심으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까지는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어제는 광주의 한낮 기온이 27.1도까지 오르며 초여름 날씨 보였는데요. 오늘은 아침 기온도 14도에서 시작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어제보다는 4도가량 낮겠지만 그래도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내일부터는 비가 내리면서 낮 동안 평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이번 주 비는 다소 길게 그리고 많이 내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오후 전남 해안 지역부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겠고요. 내일 오전이면 광주 전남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는 토요일 오전까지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채 다소 강하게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광주 전남 지역에 10에서 40mm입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대체로 흐리겠고요. 아침 기온 어제보다 3에서 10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담양이 24도로 따뜻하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18도, 광양 20도로 낮 기온은 어제보다 2에서 5도가량 낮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21도, 진도와 완도 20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도서 지역은 18도에서 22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밤 서해남부 먼바다를 시작으로 내일은 대부분 해상의 바람이 강해지고 물결이 높아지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주말까지 낮 기온은 예년 이맘때보다 조금 더 낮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5월 3일 뉴스광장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